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우리 성경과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부터 읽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이 시대를 자기 피알의 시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홍보하고 드러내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자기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당연히 자기 자신을 감추고 낮추며 스스로를 겸손한 자리에 위치하는 것은 사람들이 도덕적으로 그리고 머리로는 좋은 것이라고 말할지라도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고린도 교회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가장 자주 흔하게 나타났던 특징 중에 하나는 갈등과 분열과 자기 자랑이었습니다. 특별히 은사를 자랑하는 것이 특출났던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와 같이 자신의 은사에 방만하게 빠져서 착각 속에 빠져서 헛된 자랑을 일삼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일갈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해 보면 사도 바울이 체험했던 영적 체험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흔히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삼층천의 체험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이 시간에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이 누가 보아도 놀랄 만한 영적인 체험, 즉 하늘로 직접 다녀오는 체험을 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적 체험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성과 상식을 뛰어넘어 신비로운 체험을 하는 것은 그 한 사람의 신앙의 깊이뿐만 아니라 능력을 드러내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이 자신도 그런 놀라운 체험을 하였다고 말하였습니다. 사절의 말씀에 보면 무슨 말을 어떤 말인지 해석할 수도 없고 다 이해할 수도 없는 신비로운 말을 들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인간의 이성과 인간의 부족한 모습을 가지고 신앙의 신비를 경험한다라고 하는 것은 말로 설명을 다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신비롭고 놀라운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처럼 우리의 이해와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선물처럼 주어지는 영적 체험을 한다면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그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께서 주신 은혜 앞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는 이와 같은 은사를 자랑하면서 서로 분열하고 비방하는 교회였습니다. 은사를 비교합니다. 은사를 비교하며 그 어디에도 나타나 있지 않은 자신들의 기준에 따라서 은사의 우위를 정합니다. 그리고 그 은사의 우위를 따라서 자신들이 정한 기준을, 기준을 따라서 자신을 높이고 상대방을 낮추는 교만, 그리고 그러한 모습 속에 질투와 갈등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잘 생각해 보면 제대로 이해할 수도 없고 제대로 설명할 수도 없으며 심지어 그 어떤 것도 자기들에게 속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붙잡고 자랑하고 싸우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한 일입니까? 더군다나 모든 막힌 담을 허무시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그 엄청난 희생의 사랑을 보여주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정말 복음을 믿고 그 은혜를 깨닫는다면 겸손과 감사가 넘쳐야지 자랑과 교만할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육 절 말씀에 보면 이와 같은 자랑, 인간적인 자랑에 빠져서 앞도 뒤도 계산하지 못하는 것을 어리석은 것, 그리고 이런 자랑을 하는 사람이 어리석은 자들이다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과연 아무런 자랑도 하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보면 사도 바울이 자랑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기의 약함을 자랑하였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삼층, 삼층천의 체험을 하고 나서 사도 바울의 찾아온 것들 중에 하나는 육체의 가시였습니다. 이 육체의 가시가 무엇인지는 여러 짐작들이 있지만 무엇보다도 그 자신이 사탄의 사자라고 말하는 것을 보았을 때 상, 상당한 고통과 자기 자신에게 위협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한 가지 그 우리가 주목해 볼 것은 이와 같은 약함과 연약함, 육체의 가시는 앞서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그 놀라운 영적인 체험과 고린도 교회가 자랑하고 있는 그 어마어마한 능력과는 비교할 수 없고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형통한 상황이 아닙니다. 문제가 없는 상황도 아닙니다. 강인함을 유지하고 있지도 풍성하지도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거는 자랑거리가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바로 이것이야말로 내가 자랑하는 전부요, 바로 이것이야말로 내게 족한 은혜의 상태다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와 같은 연약함과 부족함 가운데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으셔서 비로소 우리보다 훨씬 큰 힘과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우리의 약함을 통해서 아무것도 못해서 그저 눈을 들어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에 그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가 강건한 채로 발버둥 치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능력과 은혜로 다가온다라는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은 좋을 때나 안 좋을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형통할 때나 앞길이 막힐 때나 그 언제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만이 유일한 은혜요 나의 은혜요 나의 자랑이라는 것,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역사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나 자신의 어려움과 연약함조차도 나는 자랑할 것밖에 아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이 어려운 시대가 해결되는 답안이 아니라 그 어떠한 상황에도 결코 실패하거나 좌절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약할 때 하나님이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약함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여전히 우리 가운데 강하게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고 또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은혜를 충만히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대구 땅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합심하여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명교회 모든 예배와 모임이 정상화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이기를 힘쓰며 하나님의 부흥을 갈망하고 기도응답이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모든 가정과 기업에 그리고 직장 위에 하늘의 물질과 복으로 채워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반기에 기도할 때에 우리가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든 것들 응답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주일학교 청년부 다음 세대가 놀랍게 부흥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대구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가운데, 이 대구 땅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코로나의 모든 어둠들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제와 백신이 하루속히 개발되어지고 그리고 이 어려운 상황을 슬기롭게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의 모든 분야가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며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를 기뻐, 기뻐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그 악한 세력들과 하나님 아버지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같은 세상 법들이 아버지 통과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평화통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한반도의 전쟁 위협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뜨겁게 예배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약할 때 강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때에 놀라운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복된 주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일 예배 승리하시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